라이덴 삼 편 이천오 년에 나온 게임이고요. 라이덴 하면은 우리가 먹는 아이템 색깔에 따라서 무기가 변경이 되죠. 라이덴의 가장 기본 무기, 지금 앞으로 총알 세 방이 날아가잖아요. 발칸입니다. 일 편, 이 편과 다르게 처음부터 세 갈래로 나가지만 위력은 약해졌어요. 그렇다고 안 좋은 무기냐? 아닙니다. 삼 편에서도 여전히 쓸만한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무기를 바꾸는 시스템은 지금 나온 적을 처치를 하면 네, 파란색일 때는 파란색 레이저, 빨간색일 때는 발칸, 그리고 아, 네. 지금 나가는 무기가 프로톤 레이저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아, 이 편에서 나왔던 플라즈마 펄스 그 lock-on 레이저를 없애버리고 지금 이 녹색 레이저 새로 나온 무기인데요. 일단 다루기도 어렵습니다. 이게 제가 방향을 트는 대로 왔다 갔다 하는데 lock-on 기능이 없으니까 적을 관통하는 건 좋은데 어떻게 적을 계속 꾸준히 맞추기가 슈팅 게임은 부지런히 움직여줘야지 되잖아요. 위력이 좋다고 해도 적을 계속 못 맞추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니까 좋은 것도 모르겠고요. 삼 편에서는 이 무기를 굉장히 회피를 합니다. 녹색 레이저를 쓸 바에는 지금 먹은 이 파란색 레이저를 훨씬 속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일 편과 이 편에서는 이 파란색 레이저가 끊겨서 나갔는데 삼 편에 와서는 이렇게 한 줄기로 쭉 나가는 것도 뭔가 이펙트도 있고요. full up 상태에서는 옆으로 전기도 빠지직 빠지직 하는 이펙트가 나옵니다. 라이덴 시리즈 최초의 쓰리디 게임이라 그 이펙트가 참 보기 좋았거든요. 아, 첫판 보스는 역시 레이저로 지지는 맛이죠.